다음 시간에는 통계를 들어갈 건데, 통계 들어가기 전에 1학년 때 공부했던 내용들을 몇 가지 살짝 살짝 되짚어 보겠습니다. 요거는 우리 3학년 교과서예요. 뭐 시작하기 전에 뭐 이렇게 문제 푸는 거 있지. 1번 줄기와 잎 그림을 그려라. 뭔가 들어봤던 기억이 나지요? 줄기와 잎 그림 그려라. 그럼 어떻게 그리면 되느냐? 뭐 자료가 제일 작은 자료, 제일 큰 자료 뭔지 찾아야 되지요? 제일 작은 자료는 요게 제일 작네. 제일 큰 것은 44가 제일 큽니까? 그러면 10, 20, 30, 40 이렇게 있어야 되지. 줄기와 잎 그림 잠깐 한번 볼까요? 요런 거지, 요런 거. 그치? 줄기, 잎. 그래서 그리면 됩니다. 3학년 2반은 요걸 숙제를 냈었는데 이렇게 해오세요. 줄기, 잎. 그리고 10 얼마부터 40 얼마까지 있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39면 여기에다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거지. 이거 39 표시했어. 42 이렇게 표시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 알고 넘어갑니다. 2번. 왼쪽에 있는 그림은 도수 분포표네요. 도수 분포표. 도수 분포표란 도수의 분포를 알 수 있게 표로 나타낸 것. 이거는 뭐라 그랬죠? 50점 이상, 60점 미만. 이거는 계급입니다. 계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계급이 있는 도수 분포표입니다. 계급의 한 중간에 있는 값 또는 계급의 양끝값의 평균. 말하자면 이 계급에서는 55점이 되겠습니다. 이런 값을 뭐라고 했지요? 계급값이라고 했었습니다. 계급값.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그림, 이건 뭐냐 하면 히스토그램. 가로에는 무엇을 나타냈느냐 하면 변량을 나타냈죠. 변량. 변량이 뭐예요? 변하는 양. 세로축은 뭐냐 하면 도수입니다. 그래서 직사각형, 붙어있는 직사각형으로 나타낸 것, 이게 히스토그램이고요. 히스토그램 직사각형 제일 윗변에 한 가운데 점을 찍어서 그 점을 연결한 것, 그리고 양쪽 옆에는 이렇게 0이 있지, 도수가. 이렇게 반드시 여기 점 찍어야 된다 그랬어요. 연결도 해야 되고. 이런 그래프, 내가 지금 금방 빨간색으로 그린 그래프 이름이 뭐냐 하면 도수 분포 다각형이 되는 거지요. 도수 분포 다각형. 이런 그림은 도수 분포 다각형이다. 교과서 이렇게 풀 거고, 다음 시간에 뭐 할 거냐 하면 요 시험지 할 거거든. 할 수 있겠죠? 여기 보니까 상대 도수가 나왔어요. 상대 도수. 상대 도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상대 도수는 전체 도수분의, 요 위에 문제 가볼까요? 전체 도수 30명 중에서 5명은 상대적으로 얼만큼 차지하느냐 이 말입니다. 그러면 상대 도수를 구하면 전체 도수 30분의 5, 그러면 6분의 1이 됩니까? 요게 이 계급의 상대 도수가 되는 거예요. 30분의 7, 30분의 10, 30분의 6, 30분의 2 이렇게 상대 도수 되겠지요. 상대 도수도 역시 다각형 모양으로 그릴 수가 있어요. 좀 전에 봤던 거. 그리고 우리 상대도수 공부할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배웠던 거 있습니다. 1학년 때. 뭐예요? 상대도수는 다 합하면 항상 합이 1이 된다. 이런 거 공부했었습니다. 다음 수준이 뭐 조금 높다고 하는데 비슷해요. 이런 거.